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령화 그늘 똔똔똔 췌장암 환자 사 년 새 이십구 퍼센트 늘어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발표 이천십육 년 내지 이천이십 년 진료 현황. 중견회사 임원인 최모 가로 열고 오십오 씨는 직장에서 제공한 건강검진에서 췌장꼬리 부위에 삼 센티미터 정도 크기의 낭종 가로 열고 물혹이 있다는 결과를 받았다. 췌장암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최 씨는 이 낭종을 떼어내는 수술을 받았다. 아버지를 췌장암으로 잃었기 때문이다. 수술 후 병리 검사 결과 낭종은 나중에 췌장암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세포들로 구성돼 있다는 진단이 나왔다. 췌장암 공포에서 벗어난 최 씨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며 안도 숨을 쉬었다. 췌장암 진료인은 해마다 증가. 췌장암으로 진단받고 치료받는 환자가 해마다 늘고 있다. 이십팔 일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발표한 이천십육 내지 이천이십 년 췌장암 진료 현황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췌장암 진료 인원은 이만 팔백십팔 명이다. 이천십육 년 일만 육천팔십육 명에 비해 이십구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수치다. 연평균 육 점 칠 퍼센트씩 증가한 것이다. 그만큼 신규 췌장암 환자가 늘고 췌장암으로 고생하는 환자들이 조금씩 늘었다는 의미다. 중앙, 중앙암등록본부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한 해 신규 췌장암 환자는 팔천구십구 명으로 발생 자체는 연평균 약 이 퍼센트 정도로 늘고 있다. 나이별 분포를 살펴보면 육십 대와 칠십 대가 둘 다 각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다. 팔십 세 이상은 십육 점 육 퍼센트다. 남녀 발생 차이는 거의 없다. 췌장암 왜 늘어나나 물음표. 인구 고령화 탓이 크다. 앞으로 칠십 대와 팔십 대에서 췌장암이 더 크게 늘어날 전망이다. 우리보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 비율이 이 배 더 높은 일본의 경우 췌장암 신규 환자가 한 해 사만 이천 명 선이다. 전체 인구수는 한국의 이 점 사 배인데 췌장암은 오 배 더 많다. 즉 고령자일수록 췌장암 발생이 많다는 의미다. 당뇨병 환자가 늘어난 것도 영향을 준 것으로 추정된다. 당뇨병 환자는 췌장암 발생 위험이 이 배가량 더 높다. 송시영 연세대 의대 소화기내과 교수는 당뇨병이 발생한 지 삼 년 이내거나 최근 당뇨병이 악화된 경우에 췌장암 발생 위험이 더 커진다며 복부 초음파, 씨티, 엠알아이 검진이 늘면서 예전보다 췌장암을 더 많이 찾아내는 요인도 있다고 말했다. 지방질 식사와 비만 증가도 증가 요인으로 꼽힌다. <clears throat> 정기 검진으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조기 발견해야. 현재 국내 췌장암 생존율은 십삼 점 구 퍼센트다. 환자 일곱 명 중 일 명만이 췌장암에서 살아남는다. 대표적인 악성으로 불리는 폐암 생존율, 생존율 가로 열고 삼십사 점 칠 퍼센트 가로 닫고의 절반에도 못 미친다. 세계보건기구 가로 열고 더블유에이치오는 췌장암 발생은 늘고 생, 생존, 생존율은 획기적으로 좋아지지 않아서 오는 이천삼십 년에는 췌장암이 폐암 다음으로 전체 암 사망 이 위가 될 것으로 전망했다. 췌장암 생존율이 낮은 이유는 조기 진단이 어렵기 때문이다. 발견 당시 수술로 제거될 수 있는 상태가 이십 퍼센트가 안 된다. <clears throat> 절반이 다른 곳에 전이된 채 발견된다. 항암제 내성이 많이 생겨서 항암 치료도 효과가 낮다. 방사선 치료도 잘 먹히지 않는다. 치료법에 절대 강자가 없기에 전 세계적으로 신약개발 임상시험이 천오백여 개나 이뤄지고 있다. 그래도 조기에 발견하려면 복부 초음파, 씨티, 엠알아이를 정기적으로 하는 수밖에 없다. 씨티는 자주 찍으면 방사선 피폭 부담이 있기에 요즘에는 프리미엄 건강검진센터 엠알아이로 췌장검진하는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다. 이진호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간담췌과 교수는 가족력이 있거나 당뇨병 환자, 만성 췌장암, 췌장염 환자, 비만, 상습 운전자, 음주자, 상습 음주자, 장기 흡연자 등은 췌장암 발생 위험이 크므로 적극적으로 검진받는 것이 좋다며 췌장염을 유발하는 가장 흔한 원인이 음주임을 감안할 때 금주 절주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